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인 기술자문위원 한준희입니다. 코로나십구 이전에는 해외여행도 자유롭게 가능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삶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도 하지만 현재는 그러기 어려운 실정이죠. 어떤 분들에게는 생존의 문제이기도 하고 여러모로 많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종종 언론을 통하여 재택근무, 비대면 수업 등 집에 있는 시간이 증가되면서 가구나 가전을 바꾸거나 인테리어를 새로 하는 분들이 늘어난다는 소식도 심심찮게 접할 수 있습니다. 집안 분위기를 새롭게 바꾼다는 것 상당히 즐거운 일입니다. 그런데 많은 돈을 들여서 인테리어를 새로 하면서 예상하지 못한 문제로 즐거워야 할 시간이 참 힘든 시간으로 변하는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바로 소비자와 시공업자 사이의 분쟁입니다. 이로 인하여 오히려 스트레스가 가중되고 심지어는 소송으로까지 진행됩니다. 큰 공사에서도 종종 분쟁이 발생되기도 하지만 특히 소규모 공사의 경우 그 빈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분쟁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가장 기본이 되는 계약서 작성의 소홀함을 들 수 있습니다. 모든 공사에는 계약서와 설계도면, 시방서, 내역서, 공사계약 일반조건, 특수조건 등을 구비하여야 하지만 이런 계약도서 구비가 어려운 소규모 공사, 특히 여러분이 많이 하시는 리모델링 공사나 실내 인테리어 공사의 경우 소비자와 시공업자 간의 권리와 의무, 책임에 관하여 명확히 규정된 계약서만이라도 반드시 구비하여야 할 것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것은 실제 현장에서 사용하는 실내 인테리어 계약서인데요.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시공업자가 제시하는 거죠. 내용을 들여다보면 대금 지급은 어떻게, 하자 보수는 어떻게 하고 뭐 이런 최소한의 계약사항만을 그 두리뭉실하게 정해놓은 것으로 문제 발생 시 해결점에 대한 사항은 찾아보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물론 문제없이 공사가 마무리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현실이 꼭 그런 것만 아니라는 게 항상 문제입니다. 주변에 전문가가 있어서 설계 도면 및 견적 금액의 적정성, 계약서 검토 등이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통상 어디가 잘하더라, 누구 지인이더라 이러한 사유로 계약서 없이 공사를 진행하거나 어설픈 계약서로 인하여 의견 대립 시 서로의 주장만 하며 속앓이를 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시공업자가 공사 중에 자재 수급이 어려우니 미리 사놔야 된다면서 잔금 선지급을 요구하거나 설계 변경이나 자재비 상승을 사유로 한 추가 공사대금 요구, 공사 완료 후 하자 보수를 미시, 미시행을 하죠. 시공업자 입장에서는 공사를 완료했는데 소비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거나 하자를 사유로 해서 공사대금을 미지급합니다.
이러한 문제로 분쟁이 잦아짐에 따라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이천십팔 년도에 소비자와 시공업자 간의 권리와 의무, 책임에 관한 규정을 목적으로 실내건축 창호공사 표준계약서를 제정하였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 계약서인데요. 이게 총 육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읽어보시면 소비자와 시공업자 모두가 납득할 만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공사를 계획하실 때는 이와 같은 표준계약서 양식을 사용하거나 표준계약서 양식을 준용하여 상황에 맞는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올바른 계약서의 작성은 소비자와 시공업자 모두에게 분쟁의 소지를 줄일 수 있는 좋은 방안일 것입니다. 또한 소비자와 시공업자 간 분쟁 발생 시에는 건설 분쟁에 관한 전문 변호사와 공사금액의 적정성, 기성량 산정 등 건설 클레임 해결 경험이 풍부한 전문 법무법인을 선임하여 대처하는 게 현명한 대처라 할 것입니다.